국어과 같은 경우는 일 교시잖아요. 그죠? 예, 그래서 뭐 예열 지문이나 이런 것들도 많이 물어보시는데 기본적으로 간단하게 좀 추천을 드리면 일단 여러분들이 조금 정보가 많은 것들을 가져가시는 걸 추천은 하긴 해요. 독서 같은 경우는. 예, 그래서 이제 좀 머리가 깨어 있을 수 있게, 왜냐면 너무 쉬운 거는 그냥 졸면서도 이렇게 볼 정도가 되면 사실 별로 집중이 안 될 수 있잖아요. 근데 딱 봐도 아, 언제 봐도 아, 굉장히 힘들다라고 하는 최근의 기출들, 그리고 특히나 배경 지식이나 이런 것들을 좀 쓸 수 있는 법이나 경제 지문들, 이런 것들은 꼭 보고 가시는 걸 추천을 하거든요. 근데 걔네들을 이제 좀 보면서 그 대신 완벽하게 분석된 지문을 가져가셔야 돼요. 나조차도 지금 아직까지도 볼 때마다 너무 떨린다라고 하는 지문은 안 돼. 왜냐면 여러분들이 절대로 어떤 상황에서건 시험장에서는 최대한 떨리는 상황들은 내려놔야 돼요. 그죠? 근데 없어야 돼. 그러니까 일단 정보가 많지만 나는 이거 너무 자신 있다. 그래서 선지까지 하나하나 다 매칭이 가능하다라는 것들. 그래서 눈 감고도 줄줄 외울 정도야 라고 하는 지문을 가져가셔야지, 나 언제 봐도 계속 떨리는 그런 지문을 가져가시면 더 떨려요. 헉, 잠깐만 나 이거 또 모르네 라고 해서. 알겠죠? 네, 그래서 독서 같은 경우 그렇게 보시고, 그다음에 이제 문학 같은 경우는 추천하는 게 고전시가에서 조금 마지막까지 해석이 좀 잘 안 됐던 애들, 네, 그런 거 그냥 한두 작품만 가져가세요. 왜냐면 실제로 시험 시간은 여덟 시 사십 분부터 시작이 되지만 어, 짐이랑 이런 것들, 그리고 이제 뭐 책이랑 이런 것들 다 걷어가서 준비하는 게 여덟 시 십 분 정도부터예요. 그러니까 실제로는 이제 뭐 시험장에 가서 도착을 해서 준비할 수 있는 시간, 그래서 뭘 이렇게 볼 수 있는 시간이 그렇게 길지 않아요. 근데 뭘 이것저것 많이 가져가면 오히려 더 못 보거든. 알겠어? 네, 그래서 내가 꼭 할 수 있는 것들만, 네, 그래서 시험장에 정말 볼 수 있는 거, 그래서 정말 직전에 눈에 들어올 수 있는 거, 근데 계속 직전까지 많이 헷갈렸었던 것들은 보시는 게 좋으니까. 선생님이 전문 분석 올려둔 거 있잖아요. 그죠? 네, 걔네들도 아마 계속 보셨을 테니까 걔네들부터 제일 중요하게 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문학 중요도에서도 A뿔부터 중요하게 보시고, 근데 C여도 B여도 여러분들이 막히는 지문이 제일 중요한 지문이에요. 어, 그러니까 헷갈렸던 지문이 있다면 걔를 가져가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. 알겠죠? 음, 그래서 그거 가져가시고, 문법도 마찬가지. 문법도 일단 여러분들이 이제 좀 막혔던 부분들, 그리고 잘 생각이 안 나서 그냥 바로바로 튀어나오지 않는 것들이 있다라고 하면 그거 그냥 한두 문제 정도, 예, 아니면 그냥 기출 한 세트 정도, 다섯 문제 정도 있는 거 있잖아요. 그 이상 못 봐요, 어차피. 예, 그러니까 그 정도만 준비해서 가주세요. 화작도 마찬가지고요.
알겠어? 네, 그래서 마지막까지 잘 준비하셔가지고 여러분들이 시험장에 조금 편하게 가셨으면 좋겠고요. 그리고 모두들 수능 만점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수능 끝난 이후에도 선생님 잊지 말고 찾아주세요. 선생님 여러 좋은 소식들 기다리고 있을 거고 또 이벤트들도 많이 준비해 두고 있을 테니 어, 선생님께 음, 그런 좋은 네, 소식들 많이 주, 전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그래서 일단 오늘 여기까지고요. 다들 수능시험 대박 나시길 바랍니다. 네, 찍은 것도 다 맞고요. 그리고 원래 맞추던 것도 다 맞춰서 만점 받으세요. 알겠죠? 네. 그럼 수능 다들 잘 보고 오세요. 화이팅!